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아, 오늘은 굉장히 날씨가 푸근하네요. 캠핑장 가서 신나게 고기도 구워 먹고 맛있는 어, 골고루 생선 구이도 해 먹고 갑오징어도 구워 먹고 아, 지인들과 대화도 나누면서 힐링하고 왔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언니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음, 선물 많이 받았는데요. 아, 저도 이렇게 이쁜 아이들로 힐링의 선물을 언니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켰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오늘은 제가 금 아이들 몇 개만 소개해 드릴게요. 자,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자, 완전 특가처럼 해서 드릴게요. 자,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시고요. 자, 종이컵보다는 당연히 크죠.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이만 삼천 원에 드려볼게요. 일 번입니다. 아주 생장점 좋고요. 수형 예쁘고요. 이렇게 사이즈가 큰데 십이 센티미터 화분이니까 가늠이 되시겠죠? 자, 일 번입니다. 이만 삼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이 친구는 십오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이 정도로 메꿔 놨고요. 어, 종이컵 사이즈 확인하세요. 이렇게 사이즈 큽니다. 사이즈 크고요. 수형도 아주 이쁘죠. 수형 깨끗하고요. 자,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가득 메웠습니다. 어, 이 번 삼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이 번입니다. 자, 삼만 칠천 원이고요. 완전 잎장도 환엽이에요. 다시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하세요. 이 번 삼만 칠천 원이고요. 자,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똑같이 십오 센티미터 화분이에요. 십오 센티미터 화분. 어, 사이즈는 이렇게 종이컵하고 사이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사이즈가 이게 십오 센티미터 화분을 이렇게 가득 메웠고요. 이렇게 예쁘게 수형 아주 예쁘죠? 깨끗하죠? 자, 이렇게 삼만, 똑같이 삼만 칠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쁩니다. 자, 예쁘죠? 삼 번입니다. 삼 번이고요. 자, 사 번 한번 볼게요. 사 번은 십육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고요. 자, 이렇게 보시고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를 어, 너무 사이즈가 커서 이렇게 사선으로 제가 심어놨습니다. 자, 사이즈가 굉장히 크다는 거고요. 생장점도 한번 이렇게 보시면 완전 자크형입니다. 자크형이고요. 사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 번입니다. 자, 오 번 한번 볼게요. 오 번. 오 번도 사이즈가 화분이, 화분 사이즈가 큽니다. 화분 사이즈가 크고요. 자, 이렇게 오 번은 사 번보다 조금 더 크고요. 입장 아주 좋고요. 이렇게 수형 좋습니다. 사, 오 번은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와우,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천천히 한번 보시고요. 선택은 항상 본인이 하시는 거예요. 자, 오 번 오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자, 종이컵하고 화분 먼저 보세요. 어, 육 번입니다. 육 번 칠만 오천 원이고요. 자, 종이컵 이게 십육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어, 화분을 다 넘쳤어요. 가득 찼어요. 완전히 뚱순이네요. 뚱순이. 자, 이렇게 보시고요. 위에서도 한번 보시고 밑에서도 한번 보시고 여기는 분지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보세요. 따라라라 여기서 이렇게 또 잘라지죠. 자, 이 친구도 사이즈가 너무 넘쳐서 종이컵하고 한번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렇게 한번 이렇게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화분 다 넘쳤어요. 십육 점 오 센티미터를 넘쳤습니다. 자, 육 번 칠만 오천 원입니다. 자, 확인 천천히 하세요. 층수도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좋아요. 사이즈 엄청 큽니다. 이런 아이들은 좀 보기가 드물죠. 그죠? 육 번입니다. 자, 칠 번 보세요. 칠 번 행운의 번호 칠 번이고요. 얘는 경산마리아 금이에요. 자, 이게 십육 점 오 센티미터를 다 넘쳤어요. 사이즈 엄청 큽니다. 십육 점 오 센티미터를 다 넘쳤다는 것은 십칠에서 십팔 정도 되겠죠? 자, 이 친구는 아, 조금 경산마리아 그래도 사이즈에 비해서 어, 이십만 원이에요. 이십만 원인데요. 어, 사이즈에 비하면 굉장히 저렴한 거죠. 자, 여기 한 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가 십오만 원, 이십만 원 해요. 근데 저는 찰흙이잖아요. 자, 이십만 원, 칠 번 이십만 원입니다. 경산 마리아입니다. 사이즈 엄청 좋고요. 층수 좋고요. 와우, 정말 이렇게 확실한 경산 마리아 금입니다. 사이즈 너무 대박입니다. 자, 이렇게 큰 아이 혹시 보셨나요? 자, 얘는 팔 번이고요. 자, 십육 점 오 센티미터 화분을 다 넘쳤어요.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이렇게 수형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어, 이렇게 환엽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사이즈가 엄청 대빵 큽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에요. 여기서 이렇게 자구가, 어, 하나, 자구가 하나 나오고 있죠? 자, 이게 다가 아니랍니다. 자, 이쪽에서 자구가 또 나오고 있어요. 자구가 두 개나 있고요. 아주 저렴하게 자, 팔 번 십삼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자, 화분을 넘쳤어요. 화분을 항상 보실 때는 종이컵하고 먼저 보시고요. 이렇게 생장점 보시면 이렇게 멋있는 아이가 있을까요? 자, 팔 번 십삼만 원짜리까지 제가 이렇게 소개해 드렸고요. 오늘은 아주 대대품으로 이렇게 커다란 아이들은 보기가 조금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일 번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사이즈 엄청나죠? 자, 육 번입니다. 육 번 엄청납니다. 칠 번, 칠 번 보여드리고요. 어, 화분을 다 넘치고 있습니다. 자, 팔 번까지, 팔 번 대빵 큽니다. 칠 번, 팔 번. 자, 오늘은 완전 대대품 아이들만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항상 이렇게 사랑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도 열심히 노력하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 아, 사랑의 선물이, 제가 이걸 어떻게, 이, 이 감사함을 어떻게 표현을 해야 할까요? 자, 이 층, 여기는 지금 제가 보니까 기름병 같아요. 기름병. 와우. 자, 제가 냄새를 맡아봤더니 참기름 같아요. 참기름. <gasps> 어머 세상에. 아우, 언니 너무 감사하고요. 잘 먹고 힘 팍팍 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이건 뭘까요? 기러기 알이 이렇게 크답니다. 기러기? 기러기 알이라고 했는데 계란 크기보다 커요. 웬만한 계란 크기보다 큰데요. 와우, 귀한 거라고 해서 또 아유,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맛있게 먹겠습니다. 신기합니다. 자, 맛있는 고구마 도착해서 신나게 어, 쪄먹고요. 나눔도 했습니다. 놀러 오시는 분들에게 나눔도 하고요. 언니도 드리고 동생도 주고 엄마한테도 드렸어요. 고구마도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가을이라 그런지 굉장히 풍성하네요. 자, 오늘도 많이 웃는 날 되세요. 사랑의 김치도 왔답니다.